버리는 것도 순서와 연습이 필요합니다. 아까워. 나중에 할게. 버려야지 정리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무엇을 버리실 건가요? 유행 지난 옷이 다시 유행 돌아온다고요? 10년에 한 번에 돌아온다고요? 제가 40대 사진 보고 지금 사진 보면 못 봅니다. 여러분들 물건이 많아진 이유를 혹시 아세요? 자, 물건이 많아진 이유는요, 못 찾기 때문입니다. 못 찾게 된 원인이 있어요. 물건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건이 분산된 이유도 있어요. 그죠? 물건을 여기저기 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건을 계속 삽니다. 똑같은 것을 아주 많이 삽니다. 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리를 안 하면 대물림 됩니다. 정리 안 하는 엄마의 정리 안 하는 아이로 연결됩니다. 저는 요즘처럼 100세 시대에 인생을 50년 정도 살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 인생 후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정리는 지금 당장 안 해도 나중에 하면 돼. 버리면 되죠. 제가 안 버려서 그렇지 사실 버리면 금방 정리합니다. 나는 물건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정리를 좀 싹 잘 해주세요. 제가 못 버려서 그랬는데 정리를 잘 해주세요. 이렇게 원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많이 버린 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많이 남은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네, 그 기준은 나와 있는 그런 옷무덤에 쌓인 물건들, 화장대에 쌓인 물건들을 안에 다 집어넣고 문을 닫을 수 있을 정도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정리가 안 되는 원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 물건이 많기 때문이에요. 네, 사람들은요, 물건이 많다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수납 공간이 없어. 네, 집이 좁아서 그래. 우리 집에 넣을 곳이 없어서 그래. 확장했더니 팬트리가 없어서 그래. 창고가 없어서 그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계속 정리를 한다면 해결이 될까요? 네, 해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물건의 제자리가 없습니다. 아이 방이 옷장이 비었으면 엄마 옷이 어디로 가요? 아이 방으로 갑니다. 아이 책상을 사주었는데 아이가 내 공간이라는 생각이 있을까요? 주인의식이 없어요. 그래서 중학생 된 아들도 엄마랑 같이 자는 가족 침실이 계속 연결이 되더라고요. 정리하고 났더니 아들이 뭐라 그래요? 엄마 나 내 방에서 잘 거야. 네, 엄마는 아들이 문제라 그랬어요. 우리 아들은 애착이 잘 안 됐는지 자꾸 혼자 자는 게 무섭다고 했어요. 네, 공간이 바뀌니까 그 공간에 주인으로 자리를 잡더라고요. 그리고 또 정리가 안 되는 이유는 물건이 섞여 있고 쌓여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물건이 많아진 이유를 혹시 아세요? 많아진 이유, 왜 많아졌을까요? 그렇죠. 왜 살까요?
그죠? 자, 물건이 많아진 이유는요, 못 찾기 때문입니다. 네, 못 찾게 된 원인이 있어요. 물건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건이 분산된 이유도 있어요. 그죠? 물건을 여기저기 두기 때문입니다. 제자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물건을 계속 삽니다. 똑같은 것을 아주 많이 삽니다. <laughs> 제가 많은 집을 정리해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물티슈가 3개, 4개면 되는데 박스로 구입을 해요. 네, 박스 테이프가 한두 개면 되는데 박스로 구입을 합니다. 정리가 안 되는 사람들은 물건이 많이 있어야 돼요. 제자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두고 저기도 둬야 됩니다. 네, 그러면서도 계속 뭔가 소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자, 물건을 사서 쟁여야 되는데 넣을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선택합니다. 가구를 사야 돼. 붙박이를 짜야 돼. 짰는데 샀는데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이사가. 아우, 집이 좁아서 30평은 돼야지. 어떻게 25평에 살아. 이사를 선택했습니다. 정리될까요? 안 될까요? 네. 물건을 압축해서 놓았던 것을 분산시켜 놓으면 또 꽉 찹니다. 70평에 혼자 살아도 80평에 혼자 살아도 정리는 안 됩니다. 정리라는 것은 물건의 지정석 제자리를 만드는 일이에요. 근데 그것을 나도 알고 아이도 알고 남편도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남편이 무엇을 찾을 때 항상 찾아줘야 됩니다. 어쩌면 주부님들의 역할이 집에서 물건 찾아주고 넥타이 챙겨주고 와이셔츠 챙겨주고 해야 되는 일을 하루 종일 반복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 아, 정리는 시간과 공간과 돈을 아끼고 또 뭐예요? 우리는 스트레스 받아요. 집에 있으면, 그쵸? 나가고 싶어요. 살림하기 싫어요. 왜? 티가 안 납니다. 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리를 안 하면 대물림 됩니다. 정리 안 하는 엄마의 정리 안 하는 아이로 연결됩니다. 우리는 바쁘다는 핑계로 어쩌면 정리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마음만 먹으면 오늘 하루라도 다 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미루는 1순위가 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늘 생각해요. 아, 사람들은 정리의 기술을 배우고 싶어 하는구나. 정리의 기술 뭐예요? 어떤 바구니를 사야 돼요? 네, 어떤 붙박이를 짜야 돼요? 내 물건에 대한 고민은 하지 않습니다. 자, 정리할 때 첫 번째 단계 알려드릴게요. 종류별로 정리하셔야 돼요.
종류별로 정리하는 건 뭐냐? 주방 정리, 신발장 정리, 안방 정리 안 됩니다. 다 못 하십니다. 하루에 한 종류씩 정리하는데 오늘은 안경 정리, 내일은 선글라스 정리, 오늘은 냄비 정리, 내일은 컵 정리입니다. 그거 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냥 모으기만 해도 숫자만 적어보세요. 컵이 30개. 어머, 이렇게 많았어? 나 백화점 가면 늘 사고 싶었던 컵이 있었는데 검정 바지 30개. 어머, 검정 바지 그만 사야 되겠네. 네. 그러면 이제는 뭐냐? 정리라는 것은 소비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쩌면 넣는 거에 굉장히 집중하는 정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옷을 잘 접는 것이 정리 잘하는 거 아니야? 예쁜 바구니에 잘 담는 게 정리하는 거 아니야? 잘 안 보이게 모델하우스처럼 꾸미는 게 정리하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정리는 잘 쓰기 위해서 그 자리를 만드는 일입니다. 종류별로 하루에 한 가지씩 시작해 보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줄이기입니다. 자, 줄이기 뭘까? 버리기, 줄이기. 버리기는 줄이는 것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자, 정리를 안 하는 사람이 버릴 수 있을까요? 못 버립니다. 네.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모르고 내가 무엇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많은지 모르는데 불안합니다. 그래서 늘 이야기합니다. 언젠간 쓸 거예요. 아까워요. 이거 얼마 주고 산 건데요. 네, 10년이 흐른 물건도 한 번도 안 썼어요. 아이가 중학생인데 초등학교 전집을 못 읽어서 읽고 버리신대요. 자, 이분은 무엇을 선택했어요? 물건을 계속 선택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지금 있는 이 집의 평수 가격, 아파트 평수 가격이 있죠. 네, 한 평에 1,000만 원이 뭐예요? 5천만 원이 넘는 집도 많습니다. 물건의 가격이 공간의 가격을 뛰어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버리는 것도 순서와 연습이 필요합니다. 버려? 아까워. 버려? 손해봐. 버려? 저희 엄마는 죄받아. 이런 이야기도 했었어요. 우리는 그냥 버린다고 하면 무조건 아까워. 나중에 할게. 나중에 계속 미룹니다. 사실 버려야지 정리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무엇을 버리실 건가요? 자, 버리실 때 처음에 가볍게 쉽게 버리셔야 돼요. 가볍게 쉽게는 뭐예요? 혹시 쓰레기 분리수거할 때 엄청 고민하세요? 이거 한 번 더 쓸 수 있는데 이거 언젠가 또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죠. 유효기간 지난 물건은 쓰레기입니다. 유행 지난 옷이 다시 유행 돌아온다고요? 10년에 한 번에 돌아온다고요? 제가 40대 사진 보고 지금 사진 보면 못 봅니다.
제가 그때 그 모습이 아니에요. 내가 예쁜 것만 입고 예쁜 것만 가지고 예쁜 것만 써도 짧은 인생인데 왜 예전 것을 자꾸 사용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우리는 습관이 되었어요. 그냥 안 버리는 것도 못 버리는 것도 자꾸 사는 것도 매일매일 습관처럼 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이 수납입니다. 자, 세워서 수납만 해도, 자, 물건을 접었을 때, 옷을 접었을 때 세우세요. 세우세요. 제가 냉장고 정리할 때요, 호박도 세워놓고요, 당근도 세워둡니다. 공간을 훨씬 적게 차지합니다. 집을 바꾸실 생각하지 마세요. 네, 제가 항상 최고의 인테리어는 정리입니다라고 강조하는 것은 집이 정리가 안 돼서 이사를 한 사람, 집이 정리가 안 돼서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한 사람, 몇 천만 원에서 몇 억까지 들여서 정리한 사람 집을 가보았지만 정리가 안 되는 사람 집은 인테리어가 절대로 빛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늘 강조합니다. 내 집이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네, 이 집이 좁은 게 아니에요. 30년 된 아파트라서 정리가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전세라고 정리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가족이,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 모여있는 공간이 가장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바쁘다는 핑계로 자, 이렇게 살아왔어요. 우리는 어쩌면 돈을 벌고 물건을 사고 다시 넣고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꼈던 물건이 어느 날 내가 떠난다면 그 물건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쓰레기가 될 겁니다. 자, 며칠 전에 노 부부집을 정리했어요. 그분이 의뢰를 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밥을 먹고요, 일어나다가 의자 다리에 넘어지셨어요. 그래서 아파서 그냥 병원에 갔더니 약을 지어주셨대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 있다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아팠다고 합니다. 그날 병원에 가서 응급수술로 고관절이 부서져서 6개월을 천장만 보고 있었대요. 그분이 저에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6개월 누워 있으면서 내가 설거지도 못하고 여기 왔는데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내 물건, 저 아까운 내 물건 내가 나중에 쓰려고 언젠가 쓰려고 그렇게 준비했던 물건을 써보지 못하고 내가 못 돌아갔다면 그 물건들 우리 자식들이 다 치웠어야 됐는데 라는 미안함과 씁쓸한 마음이 들었다고 해요. 여러분들 아끼지 마세요. 자, 나중에는 바로 오늘이에요. 어제의 나중에가 오늘이거든요. 근데 새 수건 아끼지 마세요. 그냥 빨아서 지금 딱딱해진 수건, 냄비 탄 냄비 버리시고요. 밀폐용기 냄새나는 거 버리세요. 네, 가장 좋은 컵에 물 마시시고요. 가장 예쁜 쟁반에 남편 반찬 담아주세요. 가장 예쁜 수건 내가 쓰고요. 가장 새 옷, 예쁜 옷 입고 항상 집에서도 계세요. 그러기에도 짧은 인생이에요. 저는 물건을 정리하면서 다른 사람의 삶까지 정리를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물건을 정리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예전엔 이걸 좋아했구나, 지금은 이렇게 되셨구나, 예전에 되게 유명한 미스코리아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평범한 엄마가 됐구나. 과거에 집착하는 삶보다 지금 충실한 삶이 더 행복합니다. 정말 어쩌면 저는 행복은 우리 집에 곳곳에 있는데 박아두고 찾지 않고 쟁여두고 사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내가 그동안 샀던 물건, 이제는 인생 후반전을 살 때 정리는 쓰는 정리입니다. 물건은 사랑해서 쟁겨두는 게 아니고요, 이용하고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나 정리 왜 하는가 나에게 물어보세요. 나 그동안 쟁여놓고 쌓아놓고 보관으로 정리했다면 앞으로는 나를 위해서 사용해 주세요. 그러면 내 삶도 반짝반짝 빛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집에 너무너무 보물이 많습니다. 자, 물건만 정리했는데 내 삶까지 정리된다. 아마도 정리를 안 하는 사람은 어머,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물건 정리랑 삶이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요. 그 물건은 나의 취향과 나의 취미와 나의 생각과 나의 가치관과 그때 그 시절에 좋아했던 나의 모든 것이 어쩌면 들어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예전엔 엄청 중요했는데 지금은 그때 내가 그걸 왜 샀지? 라는 생각이 들지도 몰라요. 물건의 유효기간이 있는 것처럼 유효기간이 지난 물건은 쓰레기가 되는 것처럼 너무 아끼시다가 나중에 쓰레기로 버리시지 마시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 진짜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가려내셔야 돼요. 그게 바로 진정한 정리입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물건을 나를 위해서 제자리를 만들어 주는 것이 진짜 정리입니다. 그것이 진짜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쁘시죠? 예, 여러분 휴가도 가야 되고 여행도 많이 가셔야 될 거예요. 그렇지만 정말 나의 삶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집은 문제가 없습니다. 정리만 잘해도 우리 집이 달라집니다. 최고의 인테리어는 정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